아유, 아, 뭐 맛도 없는 것 같아, 이거. 아유. 야! 알바야, 알바. 이리 와봐, 엄마. 염색하네. 어, 알바. 염색하네. 이리 와봐. 이리 와, 어.
나 불렀어?
야. 너 불렀잖아. 여기 염색한 애가 너 말고 누가 또 있어.
왜 탈색머리인데?
어?
탈색, 탈색.
탈색이든 염색이든, 야, 이거 봐봐.
어, 왜?
어? 이 회가, 이게 싱싱한 회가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고.
어. 어, 아니야, 이거 싱싱한 거야. 바로 했던 건데, 이거?
야,
어. 왜?
얘 봐라.
뭘 봐?
야, 알바.
왜 알바?
이게 왜 반말이야?
아니, 소자 시켰으니까 반말이지.
어?
소자 시켰잖아, 소자. 광어, 이거 소자 시킨 거잖아. 소자는 우리가 반말이야. 중자랑 대자랑 그게 이제 한 마리고, 사이즈 차이가 좀 있지, 당연히.
그게 아니고. 아, 이게 왜 반말이냐고.
아니, 소자 시켰잖아. 소자 시키면은 반말이라고.
아이, 그게 아니고.
어.
아, 이 새끼야, 봐봐.
아니, 새끼 아니야, 이거.
어?
다 큰 거, 다 큰 거, 다 큰 광어. 광어 새끼를 어떻게 회를 쳐. 그거는 안 나와, 회도.
그게 아니고, 봐봐.
어, 그래, 보고 있잖아.
아이씨, 내가 지금 너보다 나이가 많잖아?
어, 그래, 보여.
그렇지?
어.
근데 왜 반말이냐고.
소자 시켰으니까 반말이지. 아니, 그러면은 중자나 대자를 시키면은 한 마리가 나와.
아이씨.
근데 지금 이거 소자잖아. 소자는 무조건 반마리야. 방침이 그래, 방침이. 뭐, 그러면 대자 줘?
어?
대자나 중자로 추가해?
아니, 아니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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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
추가 주문한다, 그럼 가서. 왜?
내 말이.
아, 네 마리? 네 마리 추가야?
아니야, 아니야.
네 마리? 네 마리로 할게, 그럼.
아니야, 일로 와봐. 이 새끼가, 이거 봐.
어. 아니, 새끼 아니라니까, 이거 진짜. 다 큰 거라니까, 다 큰 거.
아이, 진짜.
치어를, 어? 이거 회 뜨면 안 돼. 큰일 나.
내 말이나 이걸 갖다가 내올라 그래? 완전히 날로 먹을라 그러네?
아, 이거 횟집에서 회를 날로 먹지, 그러면은.
아니.
뭐 구워 먹을까?
아, 야.
당연하지, 그러면. 그럼 생선 구이집을 가야지.
강적이네, 이 새끼, 이거.
어? 아유.